중요성이 널리 알려지고 우리 지역이 난산업 중심지로 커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한국춘란 제이회 무명품 새싹 전국대회 대상작들입니다.
아름다운 도시 합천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즐겁고 행복한 기억을 안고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중투호 대상이 올해 중투호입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김태호 올림. 축전 보내주신 김태호 국회의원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우수작 산반입니다. 야, 굉장히 잘 키워놨습니다.
네, 저희가 한 분 소개를 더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외장으로 아주 아름답습니다.
사단법인 광주 난연합회 이사장 김재권 이사장님 어디 계실까요?
최우수작
네, 네.
단연입니다.
네, 저희가 한 분을 누락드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해 오셨지만 저희가 시간 관계상 듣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난과 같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하겠습니다.
특별우수상 중투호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요. 오늘 대회 본격적으로 시상을 해야 될 텐데요.
특별우수상 금계산반입니다.
그 전에 앞서서 이번 대회에서도요, 늘 그래왔듯이 너무나 쟁쟁한 작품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사를 하는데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특별우수상 이쁜
어떤 어떤 작품들이 있었는지, 어떤 포인트로 심사를 하셨는지 심사평 들어볼 수, 들어봐야겠죠.
서단입니다. 이쁜 서단이 있습니다.
자, 심재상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우수상
심재상 심사위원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소반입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특별우수상 중투호입니다.
위원장님, 이번에 대회가 참 쟁쟁했다고요?
맞습니다.
자, 소반입니다.
예.
특별우수상.
어, 정말로 반갑습니다.
우수상 복륜입니다.
합천난연합회 고문 심재상입니다. 제가 저 선생 생활을 한 사십 년을 했는데 아마 공정하게 아이들 잘 키우듯기에 공정한 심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뜻에서 저를 심사위원장으로서 맡겨주신 것 같습니다.
단엽 복륜입니다. 우수상 소반입니다. 우수상 단엽 산반입니다. 야, 멋집니다.
저희들은 오늘 우리 요 이 회 한국 춘란 무명 새싹 전국대회라는 명칭에 맞도록 새싹의 아름다움과 그 조화로움에 가치를 두고 심사를 했었습니다.
잘생겼습니다. 예, 무늬도 좋고. 우수상 산반중투, 우수상 산반중투인데 이거는 국황색깔입니다.
그야말로 공정하고 엄정한 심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수상 산반중투입니다.
다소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은 나한테 말씀을 해주시도록 하시고, 오늘의 결과가 대한민국 새로운 명품이 탄생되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사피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재상 심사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심사평도 들었고요.
자, 이것으로
본격적으로 한국춘란 무명품 새싹 전국대회의 하이라이트죠.
제이의 한국춘란 무명품 새싹 전국대회를 마치겠습니다.
시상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어, 우수한 성적을 거둔 수상작에 대한 시상식을 할 텐데요. 시상의